안녕하세요. 2% 부족한 초보아빠 호야입니다. 오늘은 인터뷰 컨텐츠를 준비해봤는데 옆에 계신 분은 작년에 제 컨텐츠에 이제 출연해 주셔서 정말 아, 이렇게 돈을 벌 수 있구나라고 정말 신세계를 알려주신 분이세요. 일단 소개부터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SPM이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 최석민이라고 합니다.
아니, 1년 동안 어마어마한 일들이 좀 많았다고 제가 듣기도 했고 직접 보기도 했잖아요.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길래?
약간 과장된 것 같은데.
네? 아, 가장이 있는데, 아, 지금 상황이 좀 어떨까요?
<laughs> 작년에 제가 이제 인터뷰했을 때 이제 그때 무자본 창업이라는 주제로 인터뷰를 했었는데, 그 이후에 운영하던 브랜드들이 좀 많은 성장을 했었고 또 새롭게 시작하는 브랜드들도 많이 생겼습니다.
네. 아, 그래요?
그래서 현재는 운영하고 있는 브랜드가 총 6가지 정도 되고,
예. 6개라는 브랜드를 하시고 있는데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또 하셨어요?
네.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신규 브랜드를 새롭게 만들기도 하지만 지역에서 잘 된다거나 실력 있는 사람들이랑 같이 콜라보해서 브랜딩을 한다거나 아니면 프랜차이즈 확장을 하는 사업을 메인 비즈니스 모델로 잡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해피치즈 스마일 같은 브랜드 같은 경우도 대구에 이제 삼덕동에 본점이 있는데, 작년에 대구에 갔다가 코로나 시기인데도 되게 줄 서서 먹는 걸 보고 이거 이제 우리가 서울 경기 쪽에서 이 사업을 같이 펼쳐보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브랜드를 또 하게 된 거거든요.
야, 인연이 있었던 겁니까? 여기 대표님이랑.
전혀 없었는데 이제 너무 제가 이제 괜찮고 맛도 있고 인테리어도 되게 예뻐서 그래서 이제 제가 연락을 드리게 됐습니다.
이걸 딱 보니까 그 생각이 나네요. 우리가 옛날에 영화를 봤던 그 맥도날드 영화 있죠? 파운드.
<laughs>
거기에서도 그 대표가 어쨌든 맥도날드라는 작은 브랜드를 직접 또 키우고 싶다 해서 키운 스토리잖아요.
네,
맞죠?
맞습니다.
맥도날드처럼 되고 싶은 거예요.
그렇게 키우면 정말 좋겠네요. <laughs>
그러면 제가 하나 궁금한 게 사실 이게 개념이 좀 잘 나가는 거를 incubating해서 브랜드화 시킨다. 그 개념으로 가는 거죠.
네, 어떻게 보면 더 사업화를 시키는 개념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영상을 좀 보시는 대표님들에 의해 또 많이 보세요. 그런 분들이 만약에 우리 좀 키워줘 하면은 해주실 거예요?
네. 최근에도 이제 같이 하게 된 브랜드들이 몇 개 있거든요. 쭈꾸미 관련된 브랜드들도 있고, 지방에서 되게 유명한 양식을 하고 있는 브랜드들도 있고, 서울권에서도 줄 서서 먹는 파스타집도 저희랑 함께 이제 하게 됐어요.
쭈꾸미도 있고. 양.
그래서 일단은 미팅을 해보고 서로 그런 의견이라든지 그런 가치관 이런 것들이 잘 맞고 사업 방향성이 같이 키울 수 있는 방향이라면은 같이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그렇게 1년 동안 정말 많은 브랜드를 오픈도 많이 했고 신규 브랜드도 많이 늘렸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좀 이 수익이 좀 많이 늘어나셨을 것 같은데.
회사는 많이 커졌습니다.
아, 4자리에서 5자리가 됐다는 그 <laughs> 억소리라는.
아, 아닙니다. <laughs> 아, 전혀 아닙니다.
아, 그럼 이제 회사 규모가 지금 얼마큼 된 거예요?
올해 저희가 이제 지주회사를 만들고 있어요.
아, 지주회사.
그래서 기존에는 각각이 다 별도 사업자로 분리가 돼 있었어서 사실 뭐 작년에 매출이 얼마 나왔다 정확하게 계산은 힘들 것 같은데 그래도 뭐 몇십억 단위의 매출 정도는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아우, 작년에 비해서 어마어마하게 커졌네요, 진짜.
그렇죠.
아, 그러면 앞으로의 이제 성장 방향은 좀 어떻게 잡고 가시려고 하나요?
앞으로는 프랜차이즈 쪽이나 브랜딩 쪽으로도 계속 회사를 키울 거지만 여기에서 더 한층 더 나아가서 새로운 플러스 알파적인 요소를 만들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2년 전, 3년 전에 같이 이 비슷한 업계에서 기술 기반으로 사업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뭐 이런 빅데이터 기반으로 사업을 하는 분들도 되게 많이 있었는데 그분들도 현재 되게 많이 성장해 계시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우리도 뭐 이런 친환경이라든지 아니면 뭐 기술 기반이라든지 아니면 뭐 전혀 동떨어질 수도 있지만 새로운 분야의 사업들에도 투자를 하고 최근에 이제 시대가 좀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웨이팅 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맛집을 소개하는 채널이라든지 사실 이 매장에 대한 거 외에도 다양한 부가가치를 만들어내고 있는 비즈니스 모델들이 많이 있잖아요.
친환경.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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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그런 다양한 분야에 다 관심을 갖고 있어서 그런 분야에도 진출을 해보고 싶은 욕심은 있습니다.
음.
네.
아, 근데 최종 목표는 뭡니까? 최종 목표.
저는 항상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랑 같이 성장하는 거를 모토로 하고 있어요. 원래도 뭐 이런 외식업에 뛰어들기 전에 교육 사업을 꿈꾸기도 했었고, 최근에 스타트업이라는 드라마가 했었잖아요.
아, 수지양.
<laughs> 그 안에 보면은 뭐 샌드박스라는 이제 회사가 나오는데, 어떻게 보면 저는 이런 외식업계 샌드박스 같은 거를 꿈꾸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유명하죠. 음, 아, 멋진 말입니다.
그래서 계속 새로운 브랜드를 만들고 그걸 만들 수 있는 좋은 사람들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이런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내는 거, 그리고 또 뭐 우리 브랜드를 이용하는 소비자들에게도 뭔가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일들을 만들어가는 게 제가 최종적으로 원하는 방향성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근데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예전 영상을 보면 이제 무자본을 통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성장해왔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은 그렇게 꿈꾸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청년들 중에 돈이 있는 사람들이 많이 없잖아요, 사실.
네.
뭐 집안이 뭐 빵빵한 것도 아닌 분들이면 더더욱 그렇고, 그런 분들에게 좀 해주고 싶은 말.
네. 최근에 검색을 해보니까 사업자를 낸 지 5년 정도 됐더라고요. 딱 5년 정도 됐는데 저희도 3명의 친구들과 500만 원씩 모아서 시작을 했었어요.
아, 오래되셨구나. 그때 저도 포함된 건가요? 아, 저도 포함된. 아.
1,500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그때 당시에 뭐 한 달에 뭐 100만 원 벌면서 시작을 했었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느리다고 할 수도 있고 빠르다고 할 수도 있는데 5년이 지난 지금은 최소 10배 이상은 성장을 한 것 같고 어떻게 보면은 용기와 도전정신 그리고 계속 부딪히면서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을 하는데 돈이 없다 뭐 이런 것들은 다 핑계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물론 그게 정말 이유가 될 수도 있지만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극복해 나가고 방법을 찾고 하다 보면은 이런 꿈을 가진 사람들은 분명히 방법을 찾고 더 위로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항상 도전하시는 분들 응원 드리고 뭔가 제가 작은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언제든지 뭐 이쪽 통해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메일 주소도 남겨놓을 때니까.
네,
예. 어쨌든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번 거 터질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laughs> 좀 잘 좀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 네. 어쨌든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인사할까요?
네, 안녕.
안녕.